삼, 이, 일.
공복의 힘의 정기 무력 일상. 활태인로.
불꽃을 기다릴지니 내 분노 앞에
본대 근디. 사선으로 오는 거 잘 좀 보세요. 원거리도. 해제 눌러주고. 유도 나이스 하고. 해골 쪽으로 오고. 상기하시고.
프리테지기 인로.
태우가 일부러 냄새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만 걸리나?
석화인로.
해제 눌러야 되고요. 이동.
퍼스넬즈 인로.
자, 이동. 해제 눌러줘야 되고. 좀 봐야겠죠? 프레님 거 해제 한번. 바닥. 좀 당겨주고 옆으로. 오케이, 나이스. 잘 당겨주셨다. 근데 조심하고 뒤에 오는 거. 해골에 한 명 오고 가운데 한 명 가고. 상계하고.
프리테지기 인로.
상계. 뭐 맞으면 안 되죠 이때 꼭. 해제는 눌러주고 꼭. 고다님, 다다님.
석화인로.
어, 뭘 왜 안 와? 냄새 도발했는데. 아우 씨. 아, 좀 망한 것 같은데? 님들 이동 준비해볼래? 이동해봐요. 이동. 좀 빡세, 좀 빡세 이거. 뭐 먹어야 돼 꼭. 빡세요. 바닥. 자, 버프 한 번만 눌러줘요. 어, 잘 버텼네. 구슬 한 번 봐요. 세지 말고. 말라 죽더라도 구슬 세지 맙시다 그냥.
황천걸음 인로.
구슬 보고 넓어진 거. 자, 무적조 체크하고. 생존기 꼭 해야 돼요. 태우기 오면. 좀 틱 오래 봐요 이거. 틱 오래 봐 이거. 치유물약 잘 드셨네.
재물의 오라인도.
도끼로 너희를 찢어 발겨주마.
탈퇴인도.
우리의 목숨을 아미드라시!
쫄 맞추면 안 돼요, 님들.
이길 수 없다.
어제부터 얘기했던 거죠, 이거.
프리텔지기 인도.
야무지구나, 꼬마야. 네 어미는 널 구하러 온 게 아니다. 파괴가 빗발친다.
바닥 피하고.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쥐구멍으로 도망쳐라, 약골들아.
자, 매크로 누르고. 대마지 깔아놓고.
재물의 오라인도.
들어가고. 이동 준비하고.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여몽님이 고핀.
재물의 오라인도.
자, 전방 봐야 돼요, 님들. 해골 쪽 잘 보고.
의 맛을 보아라.
프리텔지기 인도.
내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집중, 집중해봐요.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자, 쫄 맞추면 안 되고.
굴복하지 않는다, 괴물아. 그럼 마지막 순간을 악몽으로 만들어주마. 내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파괴가 빗발친다.
바닥에 죽지 말고.
우리의 목숨을 아미드라실.
쫄 위치 봐요. 쫄 위치, 쫄 위치.
쥐구멍으로 도망쳐라, 약골들아.
자, 위치 파킹하고. 자, 방벽 깔아놓고, 매크로 누르고, 들어가고, 이동 준비.
재물의 오라인도.
좀 하나 이상하게 밀리긴 했거든, 오른쪽에.
프리텔지기 인도.
고핀.
탈퇴인도.
고핀. 오, 아, 내 거구나. 미안해요. 아이씨. 딴 데 대타 갔다 와서 잠깐 살짝 패턴이.
라라스의 맛을 보아라.
집중. 우리 잡을 수 있어. 머리, 머리, 님들 이때 늘.
분노 앞에 무릎 꿇어라.
아미드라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태욱이 쫄 맞추면 안 돼요.
아미드라실은 내가 이 악귀야.
쫄 뒤에.
그래, 자식들은 잘 보고 있던가.
해제 눌러주고 머리 방향 이렇게만 돌릴 거야. 이제 쫄 안 나오거든요, 님들. 힐러분들 좀 덜 채워도 돼. 쫄 덜 채워도 돼. 만피 안 내도 돼. 어차피 끝이야 이제.
분노 앞에
만피는 안 채워도 돼. 쫄. 공대에 봐도 돼. 천천히. 쫄 없어 이제. 쫄 없어 님들. 쫄 없어. 쫄 없어. 넘어갈 거예요.
쥐구멍으로 도망쳐라.
이거 피도 좀 잘 깠다 우리 진짜로. 진짜 잡아보자 이번에. 집중해보고. 진짜로. 집중.
너희의 종말이 왔노라. 나는 암흑불길의 현실이다.
영웅이다 생각해요.
불타라!
자, 바닥 피하고.
트리플 지기인도
자, 이거 태우기 피하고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통째로 삼켜주마.
나가고.
공포의 악취가 난다.
자, 태우기 끝나면 들어오기. 태우기 끝나면. 제발 바닥에 좀 죽지 마시고. 자, 끝났고 들어오고. 바닥 피해야 돼. 피하고 해골 쪽 할 거예요.
너희 비명 연료가 될 것이다.
바닥, 이, 바닥 좀 이동. 네, 냄새 도발했고. 블러드. 위치들 잘 잡아요. 회오리 좀 가까이 있으니까 체크하고.
통째로 삼켜주마.
체크. 자, 바닥 피하고.
트리플 지기인도
자, 바질 깔아놓고 그쪽에도 나갈 준비 또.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통째로 삼켜주마.
궁극의 힘의 전기 무력인도 팔케인도 트리플 지기인도
공포의 악취가 난다.
집중. 여몽님 계속 그거 내려와야지, 여몽님. 오케이. 자, 이동, 안으로 오고, 안으로 오고. 칠 번님 거. 집중. 칠 번님 거. 피하고, 달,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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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바닥 받고, 이동.
연료가 될 것이다.
바닥 받고 이동. 자, 집중. 이거 여몽님 봐봐요. 더 버텨. 여몽님 그냥. 내가 팔 중까지야.
통째로 삼켜주마.
대기. 자, 좀만 봐줘, 님들. 집중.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통째로 삼켜주마. 공포의 악취가 난다.
여몽님 냄새 그 뭐지? 내려놓고 냄새 도발해. 자, 안으로 들어올 준비. 진짜 집중, 집중. 자, 안으로 들어오고. 자, 깔아요. 거기다 그냥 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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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어.
트리플 지기인도
이동. 자, 상계하고 태우기만 봐. 님들 본대 오른쪽에 있어. 본대 오른쪽. 나머지 태우기 왼쪽. 우리 씨앗 왼쪽. 죽기 힐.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트리플 지기인도
좀 봐주기만 해. 봐주기만 해. 왼쪽에서 해. 불탄 씨앗.
통째로 삼켜주마.
왼쪽에서. 왼쪽에서 해. 왼쪽에서. 저 엘오에스 일, 엘오에스 일. 왼쪽 이거 불탄 씨앗 봐줘. 악사. 왼쪽에 악사. 악사. 불탄 씨앗. 딜. 태우지만 마. 잡았다, 씨.
오!
알렉스트라자, 어찌 된 거지?
<gasps> 뭐야, 조짐?
예상 밖의 일이다.
생흡 도끼.